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정복 시리즈 91번째 시간입니다. 천년간의 사탄의 결박이란 제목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는 첫째 부활, 천년왕국, 신보좌 심판에 대한 말씀이 계시되어 있습니다. 짧게 전개되지만 이 모든 계시는 종말론 해석에 대단히 중요한 비중을 가지는 문제들입니다. 다만 여기서 천년왕국이란 분명한 언급이 없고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는 말씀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천년왕국을 해석하는 일에 여러 가지 견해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전천년설, 무천년설, 후천년설 등이 그것입니다. 이 문제를 천년기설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문제에 있어서 어떤 천년기설을 취해야 하느냐는 문제는 요한계시록뿐 아니라 성경 해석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이 천년기설에 대한 성경적인 올바른 견해를 갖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먼저 후천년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회의 경우 이 후천년설을 취하고 있는 신학자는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별로 문제시 될 것이 없습니다. 후천년설이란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이전에 이 땅 위에 천년왕국이 먼저 도래한다고 하는 신학적 견해인 것입니다. 다음에 무천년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천년설이란 문자 그대로 천년왕국을 인정하지 않은 신학적 견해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전후하여 그 이전에나 그 이후에나 천년왕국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그 대신 이들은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신약시대 전 기간을 천년으로 해석하고 교회시대를 천년왕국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 무천년설에는 많은 모순과 성경 해석에 불합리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결국 오래지 않아 사장될 것입니다.
그 첫째 모순은 마귀의 1000년간의 무저갱 결박을 신약시대의 마귀의 활동 제약이라고 주장하는 데 있습니다. 무천년설을 주장하다 보면 천년 첫째 부활에 대한 해석이 난관에 부닥치게 됩니다. 그리스도 재림 시에 첫째 부활이 있으면 언제인가 다른 부활이 또 있어야 하는데 무천년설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모든 것이 끝나기 때문에 그런 부활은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첫째 부활을 죽은 자의 살아나는 사건으로 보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는 중생 사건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성경에 가장 가까운 해석이라고 볼 수 있는 전천년설의 경우를 보면 이 경우에도 일치된 견해를 보이지 못하고 굉장히 다양한 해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전천년설에 대하여 역사적 전천년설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세대주의 신학을 따르는 사람들은 세대주의 신학에 입각하여 요한계시록을 해석하기 때문에 그들의 해석 역시 전천년설이긴 하지만은 세대주의적 전천년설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계시록 19장에서 주님이 아마겟돈 전쟁에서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잡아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남은 존재는 땅으로 내어 쫓긴 붉은 용뿐입니다. 용은 영적 존재이므로 또 다른 조치가 필요했기 때문에 아마겟돈 전쟁 후에 천사로 하여금 결박게 하여 무저갱에 1000년간 던져 넣게 되는 것입니다. 무저갱이란 아부소스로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이란 뜻입니다. 이것은 원래가 악령들이 갇혀있는 악령들의 감옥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에서 이 무저갱 속에 갇혀 있었던 악령들이 세상으로 올라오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8장 31절에서 무저갱으로 들어가기를 싫어하는 군대 귀신의 간구가 나옵니다. 이 악령들이 첫째화 시기에 지상으로 올라와 그 이마에 인맞지 아니한 자들에 대한 핍박이 있게 되는데 이 핍박을 첫째화라고 부릅니다.
사탄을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는 이유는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왜 이들을 무저갱 속에 결박한 채 가두어 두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사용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천년왕국이 끝날 즈음 만국을 미혹하게 하는 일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에서 태어난 이세들을 미혹하게 함으로 택자와 불택자를 갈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이 하나의 완전한 문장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성경 각 곳에 널려있는 종말적인 사건들은 다른 사건과 연계된 단편적인 사건을 제시한 것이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의 종말적 사건을 가지고 종말론 전반적인 면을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런 단편적 사건들을 한 곳에 모아 조직적으로 말씀해 주신 계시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얼마나 세밀하고 완벽한지 감해도 안 되고 더해도 안 된다는 경종을 주고 있습니다. 천년왕국은 상징적으로 만들어 놓은 공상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신기루처럼 가상적인 나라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얼마 후에 우리들 앞에 성큼 다가올 이런 사실들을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